여러분, 스님조차 사랑하는 명품 시계가 있습니다. 이 명품 시계는 스위스의 한 경매장에서 무려 삼백육십이억 원에 판매된 기네스 기록을 갖고 있죠. 럭셔리 슈퍼카 부가티 베이론 열두 대와 맞먹는 가격입니다. 명품 중의 명품, 하이엔드 시계의 종착역, 늘 세계 최고라는 수식어가 따라다니는 파텍필립입니다. 유럽의 많은 brand name이 그렇듯 파텍필립도 창립자의 이름을 따서 지어졌습니다. 바로 폴란드의 귀족 앙투안느 드파텍과 시계장인 장 아드리앙 필립의 이름을 따서 만들었죠. 파텍필립 시계는 장인의 손을 통해 한 땀 한 땀 제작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무브먼트 기술자, 밴드 기술자, 보석 기술사 등 약 천삼백 명의 각 분야의 전문가가 직접 제작하기 때문에 세계 최고의 수제 시계임을 보증하죠. 파텍필립이 이렇게 많은 수식어를 갖게 된 계기는 크게 두 가지의 혁신이 있었습니다. 세계 최초로 지금과 같은 간편한 크라운 구조의 태엽을 개발한 것이죠. 십구 세기 중반까지만 해도 회중시계의 태엽을 감기 위해서는 전용 열쇠를 들고 다녀야만 했습니다. 열쇠가 작아서 잘 잃어버렸기 때문에 시계줄에 같이 묶어 다녀야만 했죠. 하지만 간편한 크라운 구조의 시계가 출시되면서 회중시계 생태계에 혁신의 바람을 일으켰습니다. 두 번째는 손목시계입니다. 유럽은 자전거가 개발될 때부터 회중시계보다는 보다 간편한 손목시계의 필요성이 거론되었었죠. 수많은 시계 브랜드가 괴상하고 커다란 손목시계를 내놓았을 때 파텍필립은 현대의 손목시계와 같은 칼라트라바를 출시하며 손목시계의 교범을 제시했죠. 또한 최초로 알람 기능과 캘린더가 장착된 손목시계를 출시했습니다. 태엽과 스프링만으로 만든 기계식 알람과 캘린더였죠. 기계식이었지만 알람의 선율 또한 아름다웠습니다. 아름다운 선율을 잠깐 감상해보시죠. 파텍필립에서 일 년 동안 만드는 시계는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 중에서도 하이엔드급 시계는 더 적게 만들죠. 심지어 아무에게나 팔지도 않습니다. 두 가지의 특별한 심사를 통과해야만 합니다. 제일 먼저 서류 심사부터 통과해야 하죠. 구매자의 스펙을 제네바에 위치한 파텍필립 본사로 보냅니다. 본사에서는 구매자의 재력 상태와 시계 구매 이력을 검토해서 파텍필립을 소유할 만한 사람인지를 판단하는 거죠. 이렇게 서류를 통과하면 파텍필립 회장과의 면담을 해야 합니다. 왜 파텍필립을 구매하려고 하는지에 대해 브리핑을 해야 하죠. 정말 까다롭고 귀찮은 구매 조건입니다. 이런 특별한 판매 전략 이면에는 우리가 세계 최고다라고 하는 브랜드 가치에 대한 자부심이 있는 거죠. 따라서 구매자 또한 지위와 품격을 갖춘 사람만을 엄선하겠다는 겁니다. 영국의 빅토리아 여왕, 차이코프스키, 바그너, 브래드피트, 아인슈타인 등이 있죠. 왜 유명 명사들이나 대부호들이 면접까지 보면서 파텍필립 시계를 소유하려 하는 걸까요? 그들은 단순히 시계를 사는 것이 아니라 장인 정신이 깃든 세계 인류의 전통을 사는 것이 아닐까 합니다. 고퀄리티의 사진 여러 장보다 유명 화가가 그린 유화 그림 한 점을 사는 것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클래스는 영원하다라고 하는 말이 어울리는 파텍필립 이야기 어떠셨나요? 명품 시계 하나쯤 갖고 싶어지시죠? 저도 하나쯤 갖고 싶네요. 하지만 명품을 소유하기 전에 저부터 명품 인간이 되도록 노력해야겠습니다. 그럼 안녕.